요리연구가 이혜정이 남편의 외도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다. 지난 6일 오후 방송된 KBS 수미산장에는 요리연구가 이혜정과 방송인 홍윤화가 결혼 생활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날 박명수는 요리하러 오셨냐며 우리 선생님한텐 안 된다며 으름장을 놨다. 이에 이혜정은 저도 누울 자리 보고 눕는다며 맛있는 요리 해드리러 왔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김수미는 이혜정의 다이어트 과정에 대해 궁금해하자 이혜정은 탄수화물을 끊었더니 6kg이 빠졌어요라며 고기랑 두부는 꼭 챙겨 먹었다고 말했다. 또 건강검진을 했는데 당뇨 초기로 증상이 나왔다. 아버지가 당뇨로 돌아가셔서 다이어트를 결심했다며 아들이 돌봐주지 않는다고 이야기해서 바로 다이어트를 시작했다고 전했다. 이에 김수미가 아들이 엄마 건강 걱정해서 일부러 그런 것이라고 말하자 원래 싸가지가 없다며 아들 두고 보라고 살을 뺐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혜정은 아니다. 이날 이혜정은 결혼 생활에 대해 남편과 연애 1년 정도 했는데 가당치도 않아 보였다며 엄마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결혼해라며 등 떠밀려서 결혼했다고 회상했다. 이어 유한 킴벌리의 초대 회장이었던 아버지에 대해 아버지가 결혼식장에 들어가기 전에 결혼 생활은 참는 것. 하다 하다 안 되면 굳히기 한 판이라고 말하셨다고 눈물을 보였다. 또 출장 가기 전에 찾아뵈었더니 이혼 안 하고 살아줘서 고맙다며 출장 간다며 좋은 호텔에 자라며 100만원짜리 두 장을 주셨다고 회상했다. 이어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었다고 전한 이혜정은 눈물을 보였다. 또 아무리 싸워도 아버지 생각에 친정에 안 갔다고 회상했다. 이혜정은 8년간의 혹독한 시집살이에 입을 열었다. 이혜정은 똑같은 사람으로 대우를 못 받았다며 아버님과 남편 끼니 챙기고 어머님과 시누이 끼니를 따로 챙겼다고 이야기를 했다. 또 혼자 4년 정도 혼자 밥을 먹었다. 지금도 애들이 먹던 밥을 절대 안 먹는다고 말했다. 이혜정은 그때 말할 수 없이 자존감이 낮아졌다며 그때 그 시절엔 그랬다고 이야기했다. 이에 김수미는 시집살이는 우리 나이대에서 끝났어. 지금 그러면 이혼한다고 30분 만에 나가라고 말했다. 이혜정은 남편에 대해 지금까지 느끼는 건데 나랑 참 안 맞는 사람이라고 말하자 김수미는 그럴 대로 또라고 해.
안 맞아서 로또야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외도를 한 남편에 대해 이혜정은 부글부글 속이 끓었다고 회상했다. 김수미가 얼굴은 봤어? 라고 말하자 이혜정은 봤죠. 보자마자 알았다며 너무 외모가 별로여서 여자 보는 눈이 진짜 없다 싶었다고 말했다. 이어 그때 남편이 그 여자를 사랑하지만 빨리 접어볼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까 노력해볼게라고 이야기했다고 말했다. 이에 박명수는 나는 이해가 안 가, 정말 이해가 안 되라고 말했다. 이혜정은 그 여자를 만나서 다시는 대구에 오지 말라고 이야기했다고 기억했다. 여자 마음에 못 박는 일이라며 한탄했다. 박명수는 남자들 조심해야겠다. 화해는 했지만 용서는 안 된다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혜정은 행복하지 않다.